세관 직원이기 이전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걸 어떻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
그들도 사정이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저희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.
이들의 사정은 무엇일까요? 적극행정이 낳은 아름다운 이야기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그때가 아마 작년 오월 말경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창원세관 보세공장 담당이어서 공장 실무자들을 만나서 업무적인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많았거든요. 그때 이 이야기를 들은 거죠.
아, 어떤 이야기인가요? 네.
홍콩으로 수출할 전동차를 완성했는데 홍콩의 사정으로 수출을 할 수 없어 창고에 계속 보관해야 할 상황이 생긴 거예요.
홍콩에서 발주받은 에스씨엘 전동차 이백칠 량을 저희는 이미 완성하였는데 받을 수 없다고 하여서 저희는 정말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곧 이어서 호주에서 발주받은 엔아이에프 전동차 오백십이 량을 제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전동차 크기가 상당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홍콩 전동차가 빠지지 않고서는 저희가 호주 전동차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
보세공장 담당자로서 국내에 우수한 기술을 가진 업체의 수출이 이렇게 좌절되는 게 참 안타까웠습니다. 수출 계약을 수주하는 데 있어서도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는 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완성된 전동차를 외부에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지 고민을 그때 떠올랐던 게 적극행정 제도였습니다. 사실 법상 근거가 없어 담당자 입장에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과연 허가를 받을 수 있을까? 그런데 통관지원 과장님께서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셨고 관세청장님께서도 적극행정에 대해 평소 강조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세관장님께 과감히 보고를 드렸습니다.
믿을 수가 없었죠. 저는 사실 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아, 당시에 공장의 제작 물량도 부족한 상황이었고 많이 힘들었습니다. 근데 수출까지 지연되다 보니 우리가 피땀 흘려 수주한 후속 프로젝트까지 무산될 위기였었습니다.
적극행정제도 덕분에 큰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. 적극행정제도 감동입니다.
이곳이 바로 홍콩 전동차가 보관되었던 곳입니다. 이렇게 다시 와서 보니 감회가 또 새롭네요.
어?
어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아이고. 아, 그래도 덕분에 차질 없이 수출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아닙니다. 당연히 저희가 해야 될 일을 한 건데요. 잘 해결돼서 다행이에요.
적극행정이 낳은 아름다운 이야기 어떠셨나요?
예, 감사합니다.
사연 속의 열차는 홍콩으로 수출, 홍콩 국민들의 편리한 발이 되어 도시를 누비게 되었습니다. 적극행정 제도가 선사하는 아름다운 이야기, 다음 주인공은 당신입니다.